안녕하세요. 화화미술입니다. 최근 붓질 좀 하고 싶었어요. 정확히는 먹을 좀 쓰고 싶었죠. 먹으로 별이도 그리고 다른 것도 그리고 하다가 문득 먹으로 데칼코마니가 가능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론상으로는 뭐 어차피 젖은 물감류고 어찌하면 될 것도 같은데 확실한 건 해봐야 알겠죠? 그래서 이렇게 풍경화를 선택해서 대칭성이 있고 물 아래 비치는 나무들 그림을 선택해봤어요. 핀터레스트에서 한참을 뒤적뒤적 대략 마음에 드는 사진을 하나 찾았고 화선지의 화면 구성을 잡아보고 스케치는 완전 다 하지 않고 기본 축들만 조금 그려봅니다. 뭐 요 정도 그리고 물과 땅의 경계가 되는 부분을 화선지 반 접어볼게요. 제 카메라 화질이 별로 좋지도 못한 데다가 제가 워낙 스케치를 의도적으로 좀 흐리게 하는 편이라 여러분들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뭔가 좀 그리긴 그렸습니다. 지금. 물이 되는 아랫부분에 분무기로 물을 좀 뿌려서 종이가 전반 젖도록 미리 분무해 둘 거예요. 제가 쓰고 있는 화선지는 두께가 좀 있는 종이라 먹그림을 그려놓고 분무하면은 물번짐이 좀 더디 걸릴 것 같아서 미리 뿌려보는 거예요. 이제 나무들을 그릴 건데 이걸 그린 후에 종이 접힌 선 그대로 접어서 문질문질 해보려고요. 어떨 것 같나요? 선명하게 잘 나올까요? <laughs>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지금 저도 처음 해보거든요. 많이 열심히 그렸다가 안 되면은 버리게 되니까 나무 두 개만 그리고 접어볼게요. 접었던 선 그대로 다시 접고 콩콩콩콩 꾹꾹꾹꾹 짜란! 잘 안 나오는구나. 음, 다시. 음, 이렇게 나오는구나. 음, 뭐 이 정도면 됐지 뭐. 다시 손을 봐야 되겠네요. 일단 패스. 제가 상상한 만큼 선명도 있게 잘 나오지는 않았지만 다시 살짝 그려준다 생각하고 이 정도 형태만 나와줘도 괜찮을 것 같네요.
나머지 나무들도 빼곡히 그려볼게요. 붓은 작은 수채화 사 호 정도로 사용하고 있고요. 좀 진해야 하니까 물 없이 먹물 원액 그대로 사용해서 그리고 있어요. 나무 그리는 방법은 제 영상들 중에 세 개를 연속적으로 올린 것이 있어요. 다양한 나무 모양들을 넣어봤는데 못 보신 분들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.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그 나무 그리기 영상들은 오일 파스텔 재료로 사용한 거지만 나무 형태를 파악하고 그리는 것이 중요하지 재료가 무엇인지는 별로 중요치 않겠죠? 결국 연습을 통해서 완성되니까 여러분들 파이팅! 지금도 물 분무한 부분은 물기가 마르지 않고 물기를 잘 머금고 있어서 추가로 분무질 안 하고 다시 접어서 도장 효과 내볼게요. 뭔가 힘을 더 줘야 좋을 것 같은데 찢어질 우려도 있고 옆에 잘린 화선지 종이 조각 떼고 풀뚜껑으로 이용해서 세게 문질러 봅니다. 다림질 다림질 쓱쓱쓱쓱 꾹꾹꾹꾹. 완벽하게 잘 찍혀 나온 건 아니고 요 정도 나왔는데 뭐 저는 만족해요. 그림을 뒤집어서 다시 나무 그림자를 그려줄 거니까요. 보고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핸드폰으로 내가 미리 그려놓은 이 나무들을 사진 찍고 찍은 사진은 스마트폰 어플 이용해서 사진 편집기, 수평 뒤집기를 한 다음에 이제는 그림을 뒤집어서 사진을 보며 나무 그림자들을 그려볼게요. 뭐 그림 그리면서 이 정도 손 가는 거야 기본이니까. 나무가 서 있는 조그만 땅 부분이 너무 안 찍혀서 다시 한번 문질러 주고요. 물속에 그림자로 존재하는 나무들은 너무 진한 게 이상할 것 같아서 먹에 물을 약간 섞어서 농도를 조금 더 흐리게 해서 그리고 있어요.
자, 이런 식으로 나무들이 완성됐고요. 저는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올게요. 배경을 해야 되는데 아래 젖은 부분들이 완전히 말라야 하거든요. 네, 후딱 쉬고 왔고요. 종이는 바삭하게 잘 말랐습니다. 이제 배경이 되는 원경과 하늘, 물 표현해 볼게요. 수채화 물감을 사용하긴 하지만 맑고 깨끗하게 쓸 노랑과 다홍색 빼고는 먹과 수채화 물감을 섞어서 쓸 거예요. 약간의 남색을 섞어서 먹그림과 너무 따로 놀지 않도록 색을 만들고 테스트도 해보고 마음에 들면 쓱쓱쓱쓱쓱. 아이고, 너무 조금 만들었네. 어, 또 모질라, 또 모질라. 먹물과 보라색도 섞어서 하늘색으로. 수채화의 맑고 밝은 색상이 중후한 먹과의 조화를 좀 깨기가 쉬울 것 같아서 배경이 되는 숲, 작은 산, 이 부분들은 먹물을 흐리게, 먹물과 빨간색을 섞어서 노을 내리는 하늘빛도, 먹물을 섞지 않은 노랑과 다홍도 간간히 넣어주었고요. 노을이 지는 하늘과 그 빛이 비치는 물색도 칠했습니다.
노을 위에 하늘은 노란색으로 칠할 건데 그냥 칠하자니 화선지가 좀 거칠고 빨리 번지지도 않고 붓자국도 남을 것 같아서 일단 맹물로 물칠을 해두고 농도가 진하지 않은 노란색으로 넓게 칠해봅니다. 약간의 그림 실력이 있는 분들이라면 쉽게 그려볼 수 있는 수묵화일 것 같아요. 먹이라는 좋은 재료가 번잡함도 덜하고 효과도 너무 좋아요. 간단한 수묵채색화, 여러분들도 한 장씩 추천해 봅니다. 더운 여름 늘 건강 유의하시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빠이빠이.